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당시 국군기무사령부가 작성한 계엄령 문건 관련 의혹을 주장해온 시민단체 군인권센터가 당시 검찰의 부실 수사 의혹을 추가로 제기했다. 센터 측은 한 전 장관이 조 전 사령관에게 지난 이천십칠 년 이월 십칠일 처음 계엄령 문건 작성을 지시했다고 검찰은 판단했지만 이는 사실과 다르다고 밝혔습니다. 그러면서 조 전 사령관은 한 전 장관을 만나기 일주일 전에 소강원 기무사 삼 처장을 불러 계엄령에 대한 보고를 요구했다는 제보 내용을 공개했습니다. 센터는 또 검찰이 이 같은 진술을 이미 확보했음에도 불구하고 한 전 장관이 이를 부인할 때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. 계엄령 문건이 총 십 종에 이른다는 주장도 제기됐습니다. 센터 측에 접수된 계엄령 문건은 지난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이일부터 삼월 육일까지 작성되거나 수정된 총 열 건으로 검찰이 이 가운데 무엇을 최종본으로 확보했는지 밝혀야 한다고 센터 측은 주장했습니다. 임태훈 군인권센터 소장은 이 제보가 사실이라면 검찰은 조 전 사령관에 대한 조사 없이도 충분히 사건의 전모를 밝혀낼 수 있었다며 일 년 이상 주요 피의자들을 방치해 증거를 인멸할 시간을 줬다고 지적했습니다. 이어 윤석열 검찰총장이 당시 검찰이 불기소 처분장을 작성한 경위 등 사실관계를 명백히 밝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그리고 군인권센터는 이십구일 서울 마포구 센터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조현천 전 기무사령관은 한민구 전 장관으로부터 계엄령 검토 지시를 받기 이전부터 문건 작성을 지시했다면서 검찰은 이런 진술을 확보하고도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았다고 주장했다. 그러면서 조 전 사령관은 한 전 장관을 만나기 일주일 전부터 소강원 기무사 삼 처장을 불러 계엄령 문건 작성과 계엄 태스크포스 티에프 구성을 지시했고 이천십칠 년 이월 십일 청와대에 들어가 김관진 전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을 만났다고 덧붙였다. 군인권센터는 조 전 사령관이 김 전 실장을 만난 시기가 소강원 삼 처장에게 계엄령 보고를 요구한 날짜와 일치한다며 청와대 연루 의혹을 제기했다. 센터에 따르면 검찰은 이천십칠 년 이월 십칠일 조현천을 만나 전반적인 군병력 출동 문제에 대해 관련 법령이 어떻게 돼 있는지 검토해보라고 지시해 기무사에서 계엄 문건을 만들게 됐다는 한 전 장관의 본인 진술을 근거로 한 전 장관을 불기소하면서 참고인 중지 처분했다. 센터는 참고인 중지 처분의 근거가 된 진술이 사실과 다르다며 제보 내용대로라면 계엄 문건과 관련한 모종의 논의가 이전부터 진행되었다는 것이며 발단은 황교안 권한대행 체제 하의 청와대에 있다는 점을 추론할 수 있다고 강조했다. 이 단체는 제보에 따르면 검찰은 당시 기무사 계엄령 문건 합동수사단 합수단 수사에서 복수의 참고인들로부터 이런 진술을 확보했다고 전했다. 아울러 이런 사실관계에도 합수단 수사 당시 한 전 장관은 거짓말을 했고 김 전 실장은 자신이 아무것도 모른다며 발뺌한다면서 증거인멸 우려가 뚜렷해 구속수사 요건을 갖출 수 있었을 것으로 보이지만 검찰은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고 불기소 처분했다고 주장했다. 센터는 제보가 사실이라면 검찰은 조 전 사령관 없이도 충분히 사건 전모를 밝혀낼 수 있는 상황에서 수사를 중단해 주요 피의자들을 일 년 이상 방치하고 증거를 인멸할 시간을 준 셈이라며 검찰은 사실관계를 해명해야 한다고 촉구했다. 합수단은 지난해 십일월 계엄령 문건 수사와 관련해 내란 음모 피의자인 조 전 사령관을 기소 중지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, 황교안 전 대통령 권한대행, 김관진 전 국가안보실장, 한 전 장관 등 조 전 사령관의 윗선 여덟 명을 참고인 중지 처분했다. 당시 합수단 수사에서 계엄 문건 작성 당시 군지휘 라인의 윗선인 한민구 전 장관과 김관진 전 실장은 계엄 문건 작성에 관여한 바 없다며 의혹을 전면 부인한 것으로 알려졌다. 조 전 사령관은 이천십칠 년 구월 전역한 후 같은 해 십이월 미국으로 출국해 현재까지 행방이 묘연한 상태다. 서울중앙지검은 합수단 해체와 함께 미국에 체류 중인 조 전 사령관 사건을 넘겨받아 여권을 무효하고 미국 사법당국의 범죄인 인도를 청구하는 등 강제 송환을 추진하고 있다.